우리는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다니엘 네 번째 시간. 오늘은 다니엘서 삼 장 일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 세 친구의 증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다니엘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서는 한결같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 곧 백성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바벨론 제국과 페르시아 제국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떠한 어려움과 난관에 처하더라도 결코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현실에서 어려움을 느낄수록 오히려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세상의 일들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통찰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다니엘서 삼 장 이 부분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에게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상 숭배를 거절하는 내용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서로를 마주보고 있는 구조입니다. 일 절 칠 절은 느부갓네살 왕의 금신상 숭배 문제가 나오고요. 제일 뒷부분에는 이십팔 절에 삼십 절에는 느부갓네살 왕의 하나님 경배가 나옵니다. 한 칸 안쪽으로 들어오면 팔 절에 십이 절에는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 닥친 위험 이야기가 나오는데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에는 세 친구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세 친구들과 느부갓네살 왕 사이의 대화, 일종의 재판 과정이 그려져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만든 신상을 두라 평지에 세웁니다. 그 크기는 높이가 육십 규빗, 너비가 여섯 규빗이었습니다. 일 규빗은 팔꿈치로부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를 말하거든요. 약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입니다. 이걸 환산하면 너비는 이 점 칠 미터, 높이에 이십칠 미터나 되는 엄청나게 큰 금신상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가 다니엘서 이 장에 나오는 꿈에 본 그 신상의 모형을 가지고 본떠서 만들었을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다면 그가 위에는 금이고 그 다음에는 은, 동, 철, 철과 진흙이 섞여 있는 이 연약함 대신에 모두를 금으로 만드는 방법으로 자신의 운명을 바꿔보자 했던 심산이었을지 모르겠다 싶습니다.
이렇게 금신상을 만든 다음에 왕은 두 가지 명령을 합니다. 하나는 참석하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절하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곱 가지 직종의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데 온 바벨론 사람을 모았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엎드려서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라고 명령하고, 엎드려 절하지 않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이 명령을 들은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런 명령 앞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이 자리는 그야말로 온 바벨론의 중요 인사들, 오피니언 리더들이 다 모여있는 자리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방 장관들, 대신들, 총독들, 고문관들, 재무관들, 판사들, 법률가들, 지방 모든 관리들이 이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고 있을 때 딱 세 명의 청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 절하지 않는 선택을 합니다. 온 바벨론이 금신상 앞에 경배하고 있는데 세 청년들만 하지 않고 서 있는 모습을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처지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절을 하지 않고 죽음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절하는 척이라도 해서 타협하면서 목숨을 부지하겠습니까? 좀 더 나아가면 어떤 것이 옳고 그르고 내가 올, 옳음에 따라서 행동한다고 할 때 여러분의 옳고 그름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는 다수결의 원리에 따라서 그 일을 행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옳고 그름, 행동의 기준이 됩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전에 동양증권에서 만든 씨에프, yes도 no도 소신있게 라고 하는 씨에프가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유오성이라는 배우가 모델이었는데 모든 사람이 어, 뒤를 가리키고 있을 때 자기만 앞을 보고 이렇게 얘기하죠. 모두가 예라고 할 때 아니요 라고 할 수 있는 친구, 그 친구가 좋다. yes도 no도 소신있게 동원증권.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이 뭐라 해도 하나님이 no하면 함께 no하고 하나님이 yes하면 함께 yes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yes도 no도 소신있게 하는 사람들이죠.
모든 사람이 악기 연주를 할 때 엎드려서 절하는 그때에 다니엘의 세 친구만 유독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십계명의 명령에 따라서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 그 일을 목숨을 걸고 선택한 것입니다. 그런데 모두 엎드려 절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이 세 명이 절하지 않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참 신기한 일이지만 어떻든 이들은 참소당합니다. 고발당한 것이죠. 갈대아 사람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고발하였습니다. 그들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이죠. 이 고발한 갈대아 사람들, 이들이 누구였을까? 우리는 다니엘서 육 장을 배경으로 이해할 때 아마 갈대아의 지혜자들, 술사들, 이런 사람들이었을 거라고 짐작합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다니엘서 이 장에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알아내지 못하고 그것을 해석하지 못해서 죽을 위기에서 다니엘의 지혜로 말미암아 살아난 사람들 아닙니까? 참으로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은혜를 망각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옛말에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긴다 하는 말이 있는데, 이들은 오히려 그들의 은혜를 물로 새겨버리고 그들의 원한, 비교하고 그들을 질투하고 시기하는 마음을 돌에 새겨서 절을 하면서도 그들을 참소할 거리를 찾아낸 사람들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를 향한 참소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그들이 왕의 말을 무시했다는 것, 왕의 신을 섬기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참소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참소의 대장, 거짓말을 하며 고발자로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존재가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고발하는 자입니다. 누군가를 고발해서 죄를 받게 하고 어려움에 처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옳음을 가지고 누군가를 정죄하고 고발하고 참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자기의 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참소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어려움 가운데 빠뜨린다면 그것은 사탄의 행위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옳다라는 그 책에 보면 어, 충조 평판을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충고, 조언, 평가, 판단의 약자인데요. 어, 사랑하는 마음, 긍휼의 마음, 그와 같아진 마음이 일기 전에 나의 의를 위해서 이렇게 할 때 그 사람을 죽게 하고 그 사람에게 상처 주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죄를 범하거나 실패하면 정죄감이나 죄책감, 실패감이 밀려, 밀려오지 않습니까?
늘 사탄은 우리 안에 이런 정죄감 가운데 빠지게 하는 참소자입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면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 나오는 미래에 있어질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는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는 자가 쫓겨났고 그때가 이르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변호인으로서 우리를 옳다 하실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를 향한 이러한 참소를 들은 느부갓네살 왕은 분노합니다. 왜 분노했을까요? 이 신상에 대한 숭배는 신의 대리자를 자처하는 왕에 대한 충성과 늘 동일시되었습니다. 그러니 신상 숭배를 거부하는 것은 왕에 대한 충성을 거부하는 것이고 반역죄에 해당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재판이 열리고 이 세 친구를 향한 느부갓네살 왕의 신문이 진행이 됩니다. 이것이 오늘 다니엘서 삼 장의 중심 본문입니다. 이 재판 신문 과정은 느부갓네살 왕과 세 친구의 믿음 사이의 대결이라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십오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라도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풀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신이 있다 할지라도 너희를 건져낼 수 없겠다. 그런데 내가 너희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 하며 호의를 베푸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은 다 이와 같습니다. 내가 힘이 제일 세, 자기 힘을 과시하며 상대를 두렵게 하고 그 두려움 때문에 복종하게 만들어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세상의 방식인데 느부갓네살이 그대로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세 친구의 믿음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이러한 두려움을 주게 하는 방식에도 굴하지 않고 이렇게 답변하죠. 불 속에 던져져도 임금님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활활 타는 화덕 속에서 구해주시고 임금님의 손에서도 구해주실 것입니다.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임금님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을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느부갓네살, 세상에서 가장 큰 권세를 가진 자의 가장 교만한 말 앞에서 세 친구는 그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사람을 죽게, 죽고 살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구원보다 우리는 하나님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하겠습니다 하는 고백이 지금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경험하고 있는 이런 위기 정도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정도의 고난을 경험하고 직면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그런데 이 고난을 닥칠 때 이 고난을 하나님의 능력이나 하나님의 존재 문제와 연관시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의지 문제하고 연관시키십니까? 이건 생각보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능력을 이 사건 속에 나타내는 걸 통해서 하나님은 존재한다, 이렇게 이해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참으로 큰 시험 가운데 빠지고 말 것입니다. 만약에 죽을 위기에 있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살려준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이 계시며, 살려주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능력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큰 시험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중심이 아니라 나의 문제가 모든 것의 중심이 되어서 그것을, 그것을 향해서 블랙홀처럼 모든 것을 빨아들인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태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존재를 판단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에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맡기는 삶의 태도를 이 고난의 현실 가운데 가져야 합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시험 기간으로 이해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중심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능력의 문제로 고난을 이해하는 사람은 죽지 않도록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을 갖는 반면에, 주권의 문제로 고난을 이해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계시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죽더라도 주님을 위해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어도 주님의 것입니다 하는 고백이 나오는데요. 이 고백의 핵심은 하나님이 주시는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그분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나의 죽고 사는 문제, 심지어 내가 건강하고 건강하지 못한 문제, 하나님이 주신 선물, 하나님이 주신 나의 어떤 태도에 반응해서 하나님이 성취해 주신 어떤 것, 하나님과 나는 더 이상 거래 관계에 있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의 사랑이고 저의 전부고 저의 모든 것입니다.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어도 주님의 것입니다. 이 사랑의 관계로 이해하는 것이 이 고난을 주권의 문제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어, 이런 질문을 한 게 욥기 일 장 구 절에 사탄이 하나님께 했던 질문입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이유가 있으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는 하나님과 거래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이죠.
이런 사탄의 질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다니엘의 세 친구가 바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친구는 바라는 게 하나 없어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을 경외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한 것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충분히 그렇게 신뢰할 만한 분이라는 것을 온 세상 가운데 고백하고 증언한 것입니다. 이제 느부갓네살 왕의 분이 머리 끝까지 치밀었습니다. 얼굴빛이 바뀌어 명령하여 이릅니다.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이 세 친구를 던져라. 그리고 풀무불을 일곱 배나 뜨겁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그 세 친구, 다니엘의 세 친구를 옷을 입은 채 그대로 결박하여 그 불구덩이에 던지도록 합니다. 그때 이 세 친구의 마음이 어떻을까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고백했을지라도 그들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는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보이는 느부갓네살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과 위엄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이 그 다음 장면에 나타납니다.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부갓네살 왕이 봅니다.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불이 그들의 몸을 해치지 못하였더라고 그가 자기 입술로 이야기합니다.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이 신들의 아들이 누구일까? 어, 유대교 전통에서 탈무드에서는 가브리엘 천사라고 하고 기독교 전통에서는 어, 성육신하기 전에 성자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이 정확히 누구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죠. 하나님이 이 풀무불 구덩이 안으로 들어간 이 세 친구와 함께 하시고 그들을 지키신다는 것. 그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라고 교만하게 말한 느부갓네살 왕의 눈앞에서 하나님은 다니엘의 세 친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청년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하나님의 주권에 온전히 맡겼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온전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되어진 일을 다 본 후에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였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느부갓네살이 십오 절에서 어떻게 얘기했던 걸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에게 있느냐? 이렇게 말했던 그가 이십팔 절에서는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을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나타내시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높이셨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더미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유대인 전통에 의하면 이때 신상에 절을 했던 육십만 명의 유대인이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삼십 절에 보면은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 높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전화위복의 명수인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지혜자들의 악한 음모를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우리에게는 구원이 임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더욱 신실하게 신뢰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지지만 그렇다고 값싼 은혜는 아닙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 장에서 하나님에 대한 그런 고백을 한 다음에도 삼 장에서 금신상을 만들어 우상을 숭배하고 다시 이렇게 고백하면서도 사 장에 가면 또 교만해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무엇을 얻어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값싸게 취급하는 그 태도를 버려야 한다는 것을 경고로 얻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우리에게는 구원이 임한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붙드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다 함께 성경을 읽읍시다. 할 수 있는 대로 다니엘서 삼 장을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읽으시면서 배우거나 묵상한 것을 기록해 보십시오. 기록한 것을 가까운 누군가와 나누어 보십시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이 강의를 들으면서 더 깊이 다니엘서 삼 장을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읽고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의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